<laughs> 목소리 왜 그래? 모두 승률이 나 라인 53, 정크랫 52.
오.
나 모두 50% 이상인데 내가 잘하는 거.
자, 애들 겐지. 애들 탱 위치요.
라인 이쪽 자리 아래.
라인 하나 한 방. 라인 밑으로. 힐. 나이스 탱.
전 뒤로 돌아갈게요.
메르시 못 잡았어. 겐지
저 방패 없어요. 죄송.
모이라 컷.
나이스. 힐러 한명 잘렸고.
두 마리 잘렸어. 세 마리 잘렸어.
한조 딸피, 한조 딸피. 한조 컷. 나 한조 안 잘랐어.
한조 잘랐어요.
저 힐 좀 주세요.
한조 컷.
메르시하고 한조하고만 잘.
너 라인 잡아.
라인 뒤에. 아, 라인한테 어그로 끌리면 안 돼. 저 궁 있어요.
메르시 잡아. 오케이.
메르시다.
메르시 컷.
모이라.
필요 없어.
겐지 딸피, 겐지 딸피, 나이스. 오더줘. 저 렉 좀 걸리니까 좀 이해 좀. 예, 좀.
상관없죠.
라인 궁 있나 봄. 라인 여기 숨어있다.
애들 위쪽으로 온다. 뺐다, 라인. 저 힐 좀 주세요. 아, 힐 안 줘도 돼, 힐 안 줘도 돼. 죄송. 착각했음.
엄마님 뽕 있어?
나 밀었다.
오케이, 오케이. 뽕 알아줘. 내가 알아서 있을게.
메르시 일단 잘라는 거.
아, 뭐야, 뽕 뺐네?
자리야 딸피, 나이스. 모이라 딸피, 모이라 딸피. 컷 딸피 컷. 둘 다 컷.
겐지도 잘란 거 같고.
딜러 다 컷. 정크랫 잘하신다.
감사합니다.
예.
힐 좀요.
나 돌진하면 안 돼. 내가 돌진하면 죽어. 정크랫 백, 정크랫 백. 너 왜 궁 써, 자식아. 화물 밀게요.
라인 컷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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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정크랫 back. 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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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.
진짜 두 명 잡았으니까.
Nice. 제 뒤로 오세요. 위에 트레 있어. 위에 겐지.
그래도 뽕뽕 던진 건 뭐야?
트레, 트레 딸피, 트레 딸피. 아, 까비.
뭐야, 겐지디.
라인 뺐어. 아, 라인 있구나, 아직. 저 궁 있어요.
저 힐 되는 분이 왜 자꾸 생각이 뭔데?
아, 트레이서 진짜.
살렸다.
위에.
트레이서.
트레이서 좀 누가 잘라. 딜러, 야, 겐지 트레이서 좀 잘라봐.
컷. 나 지금 피가 없어서 못 사.
트레이서 너무.
뭐야, 나 있었는데 까비. 그래, 커.
아, 뭐야, 나 왜 잘려.
망치 맞고!
오케이, 라인.
나이스 자리하고. 저 망치 잘 막았죠?
겐지.
잘 막았어, 잘 막았어.
고마워.
역시 라인 장인. 아, A를 빼먹었네. 라인 장인이.
나이스. 저 힐 좀 주세요, 힐.
좋아, 좋아.
괜찮아, 힐 안 줘도 돼, 힐 안 줘도 돼.
솔저 컷.
죄송, 제가 반말 써버렸어.
어, 뭐야. 아.
오, 잠깐만, 힐, 힐.
왜 죽었어요?
아예 화염강타 때문에 지금.
아, 얘네 왜 이렇게 모여있냐?
안쪽에 있으면 화강가서 맞아 바로 죽어요. 앉아있을 때 화강가서 방해가 넓기 때문에.
라인 내 도발에 걸렸어.
저 힐 좀 주세요. 아, 힐 안 줘도 돼, 죄송.
할 필요 없다.
아, 나 진짜 내 피를 계속 착각해, 나는.
겐지! 겐지!
힐. 저 이제 궁 있어요. 빼야 될 것 같은데, 힐러 다 짜리야, 저거. 나이스 정짤.
오케이, 오케이, 들어가.
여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힐러도 빨리 오면 돼.
들어와요, 들어와요, 들어와요. 솔저! 솔저 컷? 맞네.
멜시 딸피 나이스 오다줘.
멸치컷.
힐. 힐러 없어요?
아, 씨.
아래 피반.
멜시 날라가. 나이스.
아나님 궁 알아서 줘요. 제가 알아서 쓸게요.
저 궁 날릴 뻔했다. 다 넣었어, 다 넣었어.
아나님 생기자마자 줘요.
오케이. 이겼다. 됐다, 됐다. 아, 못해.
나이스 우리 팀.
나 힐.
아나님 뽕 이제
오케이,
정크리.
겐지한테 주셔도 돼요.
끝났다.
나이스. 메르시 넌 뭐야?
어.
메르시 넌 비빌 자격이 없어. 애들 왜 자꾸 비비니?
정크랫이다. 정크랫, 넌 내 거야.
어, 뭐야.
정답피, 정답피 나이스. 저 더 걸렸어요.
아.
라인커. 힐 좀.
아.
아, 이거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빼야 되겠는데? 빼야 돼, 빼야 돼.
영.
빼야 될 것 같아.
안 돼, 안 돼. 니도 망쳐졌는데.
좀 주세요.
니도 그레벨인데 구름이었잖아.
앞으로 가실?
쿠키만 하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나간다.
나이스 정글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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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오케이, 좋아, 좋아.
하고, 하고.
정글하시면 이제 할 거 됐다. 라인 뒤에. 라인 딸피, 라인 딸피, 라인 반피. 아, 죄송, 못 막음.
괜찮아, 괜찮아.
라인.
멜시한테, 멜시 한 명, 멜시 한 명한테 오래 걸리면 안 돼.
오케이, 내려쳐봐.
오케이, 오케이, 이거 밀었다.
이거, 나이스.
됐다.
오케이, 1분 남기고 밀어버려.
라인, 이거 정크랫이 다 했어, 이거.
하... 너무 힘들게 이긴 거 아닌가 이거.
아니, 아니야. 1분 정도면, 1분 남았으면 쉽게 민 거야.
샤샤샤는 뭐예요, 이거? 샤샤샤가 무슨 뜻이지?
아 맞다, 오늘 축구 봐야 돼.
아, 맞아.
윈디네, 윈디.
한국이 이기죠. 한국이 이깁니다.
아씨 뭐야. 이게요?
파라, 파라.
아 뭐야.
정크랫,
하나.
윈스턴, 윈디, 윈디, 윈디.
지금 파라 봐야 되는데.
약간 에바다.
에반데, 형, 나 정크랫 줄 수 있음?
힐. 저 힐 좀.
정크랫 달라고요?
메카파운? 오케이, 좋아, 좋아.
정크랫.
애들 다 반피야. 윈스턴 반피, 윈스턴, 윈스턴 딸피, 윈스턴 딸피. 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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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 뒤에 파라. 힐 좀. 저 피가 없어요.
겐지 힐.
나이스, 뭐더라?
아 예.
겐지 귀엽다.
지극히
다 넣었어요.
브리기테 컷?
아, 나 너무 앞으로 나왔다. 저 뺄게요. 윈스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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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턴 컷.
빨리 빼, 빨리 빼. 케어 같이 해줄게.
힐. 파라 왜, 나 파라, 파라 반피, 파라 반피. 힐 좀, 괜찮아. 응. 괜찮아, 괜찮아.
여기서 시간 좀만 벌면 돼.
다 안 나? 자리야, 저 왔어요.
저 궁 거의 다 찼거든요.
저 근데 파르시 때문에.
아, 저 파가 좀 어떻게 하시면 있어.
파라피 딸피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그래, 가자.
왜 자꾸 나한테만 주지?
아, 그랬다.
다 넣었어, 다 넣었어.
열심히 진짜.
아, 저 죽었어요.
괜찮아, 괜찮아. 근데 저보다 2분 더 시간 많았어. 이게 시간 게임이야. 괜찮아, 이제 여기가 라인이 길어서 여기서 막으면 끝나.
저 방패 없어요.
아나님 뽕 어디다 뺐어?
나한테 줬어, 안 하고. 아, 얘네들 뭐야, 얘네들.
아, 메르시면
아, 파라, 쟤 뭐야, 쟤네 또.
파라 잘했어.
파라가 그래도 날질 않아, 파라가. 애들 진짜 이상하다니까, 저쪽 팀.
파라가 날지 않으니까 좀 쉽지가 않아. 파라가 날지 않는 거. 파라 우리 3탱 할까?
힐.
상인이 날까 상승이 날까?
힐 없나? 힐 없. 나이스.
근데 파라 어디 갔어?
너의 마음속.
뭐 나 킬금이다.
뭐야, 아, 뭐야, 얘가 내 킬감 뺏어갔어. 화물 어딨음? 아, 여기 있구나, 화물. 화물 왜 이렇게 많이 밀렸지? 2분만 버티시다. 파라, 파라, 파라. 야, 오다주 빨리 파라 잘라.
기다려, 나 피가 없어.
저
아, 왜 애들 화염강 타도 이거 매트릭스 안 막아, 애들이.
아, 또 내가 너
파라 좀 있다.
파라 여기 있다.
아, 진짜 얘.
다 넣었다. 나이스, 오다주. 나이스, 자리야. 다 잘했다. 미스터, 미스터, 미스터. 나이스.
이렇게 잘 막았어. 그럼 그냥 이제부터 그냥 라인한테 줘요. 어차피 라인한테 줬어.
파라, 파라, 파라 잘라.
어, 뭐야? 파라 언제 왔어? 기다려, 파라가 지금 내 시야에 안 보였다. 높은 곳으로 가야 돼.
나이스, 오다주. 아니, 나이스, 제로.
파라 뒤에 아나님 좀 탱커 쪽으로.
야, 이거 딸피야. 아, 까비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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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애들 돈다, 돈다. 뒤로. 아닌가? 파라.
파라 딸피. 파라. 아나님 힐만 줘.
힐 좀요.
이제 파라 메르시가 파라. 아나님 그냥 힐만 줘.
저 궁 있어요. 좀만 버텨줘. 아, 왜 자꾸 나한테만 주시죠?
벌써 파라 잘랐어.
다 넣었어, 다 넣었어.
파라 뭐야?
힐 좀.
아, 참 피가 없어.
우리 팀 어딨어? 뭐야, 우리 팀 왜 다 죽었어?
뭐 이래 딜러야.
너 지금 모이라를 브리기테로 착각한 거야.
진짜 나 뭐 이래 딜러야. 어, 그래서
애들 왜 이렇게 못해, 애들이. 저 방패 없어요, 죄송.
그냥 쟤네 포지션이 이상해. 적응을 못하고 있어.
나이스. 안돼, 안돼. 아니, 에바야, 에바야, 에바야.
야, 이러면 안
다 죽지 마. 왜 다 죽어?
되잖아, 이러면.
야, 이러면 우리가 이때까지 해온 손해가 뭔데? 야, 씨.
케어가 안 돼.
힐러가 없어. 야, 이걸?
할 수 있어.
이 게임을 오다 죽어?
할 수 있어.
어? 아, 잠깐만. 아, 가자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 딜금이다.
이거 막았다, 막았다, 막았다.
뭘 막아. 아직 몰라.
막아, 막아.
멍청한 놈아.
막아야 돼, 막아야 돼, 막아야 돼.
송하나, 송하나, 송하나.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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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아, 메카.
나 왜 시메트라 됐어? 바꿀 수 없어. 이거 가야 돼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, 너무 좋아.
송하나, 송하나, 송하나 봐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에반데.
아, 왜 심해야?
나이스, 오!
좋아, 좋아.
아, 잠깐, 이거. 아, 왜 자꾸 나한테 주시냐고. 어? 설마 이걸.
아, 근데 윈스턴 좋아.
이걸? 우와, 이걸 정크랫이? 이거 정크랫이 맥크리시? 우와.
어.
나 심해인데.